지금 카니발 도착했고 견인 직전 후진 놓고 이제 후진 무동승이야. 차 시동 걸어도 된대. 이렇게 후진하다가 밑에 오일팬 찍어버리는 수가 있다. 하체 개조했는지 보면서 해야 돼. 지금 나 저 반대편에서 오면서 봤어. 마지막 이제 이 속에 들어갈 땐 내가 확실하게 끄실리면서 집어넣은 거야. 차고가 낮을 때는 절대 이렇게 그냥 후진하면은 안 된다. 이제 허리가 안 좋아서 셀프차 그거 못하겠어. 씨. 지금 장거리라 <coughs> 이걸로 오래간만에 이거 견인을 했는데 양쪽 밸런스 맞나 좀 보고 얼떨결에 맞았다. 지금 요쪽만 이렇게 하면 여기 물, 지금 이제 물렸잖아, 양쪽 두 개. 근데 뒤에도 물렸는지 항시 확인해. 에어 넣고 여기 물린 거 확인했고. 야, 무게 버겁다. 무게 버거워. 씨. 장거리 갈 땐 얘를 최대한 단축시켜야 돼. 대신에 밑바위 꺾으면 이 범퍼가 여기 처박는다. 대신에 많이 들으면 무게중심이 뒤로 떨어져. 근데 안전을 위해서는 많이 들지 말고 양쪽 결박 다 하고. 오래간만에 언더로 장거리 견인 가본다.
여기를 잘라야 돼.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단다. 그럼 편해. 이렇게 뺄 때. 그럼 여기 키스 낼 수 있다고. 잘라. 나중에 차 내릴 때도 이렇게 걸면 저거 치우든 뭐하든 매달려 있고 앞으로도 안 타고 넘어가고. 근데 코너 돌 때는 뒤에 후방 카메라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내가 코너 돌기 전에 아까 저 붐을 앞으로 많이 당겼다고 지금. 그거 뒤로 빼야 돼, 코너 돌 때. 대신에 지금 이렇게 최단거리로 해놓으면 차가 내 앞에가 롤링 피칭이 덜 타. 결론은 흔들림이 덜해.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이 당긴 건데 위험해. 앞으로 많이 당기면. 장거리 갈 때는 어쨌거나 당겨야 돼, 그래도. 응. 얘도 결박했고. 어. 이제 그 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. 키로수도 찍어야 되고. 차키가 조수석 바퀴에 있다 그랬거든. 분명히 뒷바퀴는 문제 없는 거죠 라고만 확인해서 나 앞에 들고 갈 거기 때문에 조수석 쪽에 키 있다 그랬는데, 응? 전화통화 해봐야 되겠다. 야, 저 바퀴 위에다 얹어놨어, 씨. 이러다가도 저거 잘못했으면 떨어져 있었을 때 내가 발 집어넣어 가지고 저거 조였어 봐. 이거 작살낸 거야. 그래서 조심해야 돼. 씨. 조수석 쪽에다 넣었다 그랬지 바퀴 위에다 넣었다는 소리는 안 하셨어. 아무 문제 없잖아. 알피엠도 부조하는 거 없고. 좀 이동해도 된대. 이거 뭐라 그랬고? 탁송이라고 그랬고 뭐라 그랬고. 근데 탁송 제본 누름과 동시에 손님하고 싸워서 대신 받아야 되는 거야. 탁송 누름과 동시에 우린 수수료 안 나온다. 명심해라. 사이드 확실히 풀었고.
영상은 여기까지. 봐봐, 축소시켰다고. 대신에 앞바퀴 들림이 덜한 거라고. 여기를 조금 빼면 뺄수록 위험하다고. 그냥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기, 기어갈 거야. 아, 나 이제 셀프차 운전 못 하겠어. 이거 지금 타이어 바람 뭐 오십, 오십 이하잖아. 오십오 이상으로 확인해. 온도도 확인. 육십삼, 육십이, 오십구, 오십칠. 어? 앞바퀴는 열 안 받는데 뒤에가 이제는 십이 더 올라간다고. 칠십이로 올라간다고. 어, 고속 주행을 하면 명심해야 돼. 지금 바람 상태도 많이 노는 거라고. 지금 육십삼, 육십이, 오십구, 오십칠. 앞바퀴하고 뒷바퀴. 근데 뒷바퀴를 계속 주시하면서 가야 된다고. 칠십을 안 넘어가게끔. A방 어디 갔어? B방이고 영 점 조절. A방 영 점 조절. 추가 금액을 손님이 계좌이체 해주신다 그랬고, 인천 육십 킬로미터 무료 견인 해드리고 나머지 금액은 손님이 주시기로. 그 이게 나한테 육십 킬로미터 무료 견인 없애야 됩니다. 손님이 주행 중에 꺼졌다 그러면 할 말 없는 거거든. 무슨 제보를 또 눌러. 누르면 우리 수수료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하라고. 분명히 절반 이상은 다 탁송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싸울 거야, 어떻게 할 거야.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손님한테 눈치 주면 다음에 보험을 들을까 안 들을까. 이 양산을 하는 거야. 육십 킬로미터 무료 견인이. 주소지로 가는데 그거 뻔히 보이는 거 아닌가? 근데 거기에는 없어. 주소지라는 입력은 없어. 탁송 아니면 수, 수리 딱 네 가지만 있겠어? 제보를 눌러봤자 소용없다는 거요. 가야지 뭐. 나 지금 돈 벌러 가야지. 최소 이십만 원인데 감사히 맛있는 밥 사 먹으러 가겠습니다. 사진 찍어야 되죠. 영상은 여기까지. 육십 킬로미터 무료견인 없애야 돼. 이거 만든 놈 나오라고 그래. 육십 킬로미터 무료견인 어떤 놈이야 그거 만든 놈. 그놈 때문에 모든 보험사가 피 터지게 돈 빨려나가고 있는 거잖아. 한 놈이 그걸 개발하면 나머지 놈이 다 보험사가 따라서 한다. 대신에 서비스의 질은 나빠지는 거지.